닉 부이치치. 자, 아시는 분은 아실 거고 모르시는 분도 있으실 건데요. 어, 오늘은 그 유명하신 그 닉 부이치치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그냥 뭐 책은 아니고요. 오늘은 어, 너무 원래는 알고 있었는데 너무 감동적이어서 공유하고 싶어서 급, 네, 녹화하게 됐습니다. 음, 우선은 태어날 때부터 장애를 갖고 태어나면서부터 팔, 다리가 없었대요. 저 사진 지금 보이시죠? 어, 이제 당연히 이제 그런 장애가 팔, 다리가 없는 장애 정말 큰 장애잖아요. 그러니까 몸, 몸통이랑 머리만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유전 질환이고 해표지증이라는 그런 질환이고요. 아, 왼쪽 발만 있었대요. 왼쪽 발 제외하고는 팔과 오른쪽 팔과, 어, 다리가 없는 거예요. 왼쪽 팔, 오른쪽 팔, 다리가 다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그런 장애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었고 그랬을 때 친구들과의 그 차이점을 느끼면서 여덟 살에 우울증이 왔대요. 그죠? 음, 이 나이 때도 우울증이 뭐 충분히 올 수가 있죠. 뭐 유아 우울증도 있고 소아 우울증도 있고. 그래서 자살 시도까지 했대요. 자살 시도. 자, 그런 모습을 보고 닉의 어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어, 신체의 일부가 없을 뿐이지 너는 정상이다. 어, 근데 저는 아버지 얘기가 더 감동적이었어요. 아버지 말씀이 네가 지금은 불행하다고 생각하겠지만 너는 앞으로 상상 이상의 행복 속에서 살게, 살게 될 것이다. 상상 이상의 행복 속에서 살게 될 것이라고 얘기하셨대요. 자, 닉 부모님은 당연히 그냥 평범한 그 분이셨고 닉의 형제 자매도 모두 남매도 다 일반인으로 태어났거든요. 근데 닉만 이렇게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이 다른 애들과 마찬가지로 무엇이든지 혼자 할 수 있도록 가르쳤다고 해요. 자, 그래서 그런 부모님 가르침 덕분에 그 닉 부이치치가 그 삶의 목표를 찾게 됐어요. 커가, 커가면서 그 목표는 행복, 해피, 해피니스. 그 행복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행복은 긍정의 힘입니다.
우리 왜 마음공부 책에서도 보면 내가 우선 행복해야 행복한 일들이 따라온다고 얘기하잖아요. 그 깨달음을 얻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가장 먼저 자신의 가치를 깨달았다고 해요. 어, 자기가 이제 팔, 다리가 없어서 그렇, 그런 그 장애 때문에 못하는 걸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런 장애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도전을 한 거예요. 골프도 치고 서핑도 하고 수영도 하고 뭐 정말 여러 가지 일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세계를 놀라게 한 거죠. 그 팔다리가 없을 뿐인데 어, 자기 자신이 그런 한 것들을 하나하나 해내는 걸 보면서 아, 그 자기가 못하는 건 없다. 잘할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이 생긴 거예요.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 그죠? 그것도 정말 우리 큰 깨달음 중에 하나죠. 믿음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 그 믿음만큼 이룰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온 적이 있고요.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희망과 그런 용기, 사랑을 전하는 그런 강연을 하고 계신 유명한 분이 되셨어요. 그래서 계속 도전하라고 얘기를 해요. 자신을 사랑하고 계속해서 도전을 하라. 어느 누구보다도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칭찬해주면서 무엇이든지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믿어라고 해요. 그, 이거 저 보면서 그분이 떠올랐어요. 루이스 헤이. 그죠? Love Yourself의 루이스 헤이. 루이스 헤이도 자기 사랑이 제일 중요하다고 항상 강조하시잖아요. 격려해, 자기 자신을 격려해 주래요. 격려해 주고, 뭐 실패해도 괜찮다. 틀려도 괜찮다. 그리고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다. 항상 그렇게 그 잊지 말고 자기 자신을 다독여 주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결혼을 하는데요. 이천십이 년에 그 일본계 미국인 정말 아름다운 미녀분과 결혼을 했고요. 그런 축복이 내려진 것 같아요. 그 하늘의 선물로 그 아이를 임신하게 되고 임, 그 임신된 아기는 건강하게 태어났고 다른 평범한 가정과 다름, 다를 법 없이 정말 건강하고, 그러니까 걱정을 많이 했겠죠. 이렇게 나처럼 아이가 뭐 다리가 없으면 어떡하지? 팔이 없으면 어떡하지? 그런 걱정을 했겠지만 그 역시 믿음과 행복으로 극복을 해내는 것 같아요. 건강한 둘째 아기까지 임신을 하게 됐대요. 그래서 검색해 보시면 그 사진이 많이 뜰 거예요. 네이버나 뭐, 뭐 다음이나 어디든지 서치해 보시면 닉과 그 아름다운 자녀, 뭐 와이프의 사진을 보실 수 있고 그 최고의 아버지가 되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과 도전을 계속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희망 전도사라고 해요. 희망 전도사. 긍, 긍정적인 희망을 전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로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진이 이제 그 강연하는 모습 사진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그 닉, 닉이 한 이야기 몇 가지 읽어드릴게요. 슬픔도 삶의 목적을 이루는 도구가 될 수 있음을 잊지 말라. 서글픈 감정이 일어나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 정서가 밤낮으로 자신의 생각을 지배하도록 방치해서는 안 된다. 음. 자, 하나 더 읽어드릴게요. 신께서 당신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가 있습니다. 당신은 소중합니다. 우리 모두가 축복받았고 행복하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어느 누구보다 나 자신을 믿고 안 된다는 벽에 가로막혀 그 벽에 멈추지 말고 그 벽을 넘으려고 노력해보세요. 그 벽을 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이 필요하겠지만 그 노력에는 꼭 성공이 따라옵니다. 도전하세요. 우리가 어, 축복받았고 소중하고 행복하기 위해서 태어났다고 하는 이 말이 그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하고 깨달음을 얻는 그 내용과 너무 또 일맥상통해서 꼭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닉 부이치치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더 궁금하신 분들은 뭐 책도 있고요. 출간된 책도 있고 뭐 검색하시면 많은 그런 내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그 도전, 긍정, 또 어떤 열정, 행복, 그리고 또 뭐 슬픈 감정이나 뭐 그런 게 들어도 그대로 그냥 방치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인정하고 흘려보내는 것까지. 그래서 만-, 정말 배울 점이 정말 많은 대단한 분이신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러면 다음에 또, 어, 좋은 책을 많이 샀어요. 좋은 책, 산 책들과 또 이전에 한 책들로 찾아뵙겠습니다.